송가인을 장례식장에 데려온 것은 전날 개나리 학당 촬영을 마친 후 도움을 준 이영훈 씨였습니다. 송가인은 이영훈 씨와 함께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을 찾아 조순 전 경제부총리의 유족들에게 조의를 표했습니다. 조순 전 부총리는 송가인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로 그의 세상을 떠난 소식에 송가인은 슬픔을 참지 못했습니다. 송가인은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조순 전 부총리의 유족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며 아픈 기색 없이 열심히 일하시던 분이 돌아가셨다니 안타깝습니다. 모든 가족과 친구들의 존경을 받으며 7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라고 말하며 고인에 대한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제대로 대우하는 나라, 국제사회에서 자유수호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강조하면서 한미동맹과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튼튼한 안보태세를 세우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한국 경제학계의 거목으로 불리는 조순 전 부총리의 고별식에서는 그의 애제자인 정운찬 전 국무총리가 추모사를 통해 고인을 기렸습니다. 이어진 발인식에는 정몽준 아산정책연구원 명예이사장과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등이 참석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을 도와준 은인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그의 장례식에서 큰 슬픔을 느꼈다. 팬들은 송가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을 느끼며 송가인의 다음 소식을 기대하고 있다. 송가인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